입대를 일주일 앞둔 아들이 인라인 스키, 숏스키라고도 하죠. 타고 싶다고 해서 덕유산에 왔습니다. 하얗게 눈이 덮인 덕유산이 멋이 있고요. 아들은 인라인 스키를 타기로 했고요. 저는 곤돌라를 타고 설천봉으로 올라가서 향적봉을 가보기로 합니다. 곤돌라가 올라가고 있고요. 아, 이월 이일 날 새벽 화재로 인해서 완전 전소된 상제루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도 또 통제군요. 향적봉까지만 갈 수 있겠습니다. 향적봉의 대기줄, 인증을 위한 대기줄이 아주 많이 있죠. 좀 뒤에서 이렇게 인증을 하고요. 아쉬운 마음에 대피소로 내려가 봅니다. 길이 좀 미끄러운데 다들 아이젠을 하고 오셨네요. 누군가 대피소를 지나서 간 흔적이 있습니다. 저도 가보고 싶었는데 조금 갔다 돌아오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혼나는 것을 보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여전히 인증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저는 아까 인증을 이미 했고요. 이제 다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십이월에 왔을 때보다 눈은 많이 좀 녹아 있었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겨울 덕유산을 즐기기 위해 찾아와 주셨습니다. 덕유산의 꽃, 주목이죠. 여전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스키어들을 만날 수가 있죠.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안타까운 상제루의 모습, 왜 이렇게 불이 났었을지 참 안타깝네요. 이제 아들 스키 마쳤고요. 잘 다녀오길 응원하겠습니다.